예, 라면 나옵니다. 오늘 저기 신규 이게 여기서 메가 상자를 무료로 줬잖아요. 아시죠? 예, 무료로 줬는데 제가 진짜 이제 1년 동안 하다가 드디어 메가 상자를 첫 번째로 열어보는데 별로 안 했어요. 근데 별로 안 했어요. 근데 나왔다. 드디어 나왔다. 리코 가젯. 와우, 리코 가젯. 아, 리코 가젯. 리코 가젯, 리코 가젯. 제키. 네, 네, 나옵니다. 근데 친구랑, 네, 뭐야? 근데 내가 했었구나. 네, 지금 왜 친구가, 네, 청챙이 예, 이거 딱, 아이고, 레고, 아니 레온이래. 레고, 레온, 뭐야 그 새로운, 와, 레온, 레온 새로운 가젯 나왔더라고요. 그러는데 되게 제키가 나왔어요. 메가 상자 몇 년만, 1년만, 1년 넘게 하다가 안 하다가 한 것도 있지만 제키를 드디어 얻었습니다. 예. 그래서도 드디어 메가 상자를 첫 번째로 열어보는데, 근데 내가 별로 안 한 것도 있겠지만 월드컵 19시간 자 해보자. 조셔던, 오케이, 오케이. How fix suspension. 이게 잘하면 좋고 안 잘하면 안 좋고 뭐 그런 것 같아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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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주먹기, 주먹기. 잠깐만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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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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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아, 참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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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이것이 제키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이게 좀 사기성이 좀 높지 않나 됩니다. 잘만 쓰면은 너무 좋지 않나. 딴, 딴, 랄랄랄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벽 사이를 끼고 딴, 딴, 아, 이거야. 일로 와, 제발. 일로 와세요. 일로 와주세요. 제발 팀을 일로 와주세요. 딴, 딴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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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무렇게나. 원투, 따, 야, 쪼짜, 와줘. 짜, 들이대, 들이대. 좀, 제발 좀 들이대봐. 좀 들이대봐. 저, 들이대, 들이대.
네. 제키가 제시랑 저도 얼굴이 좀 비슷해서 그죠? 네. 네. 나왔습니다. 어허. 좋아, 좋아. Let's go get it! 이번에 뭐가 어떻게 되더라? 뭐 가젯, PSG 뭐 어쨌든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이건 중심적으로는 가젯 생겨보려고 그런 걸로 합시다 오늘은. 그리고 휴대용 드릴 뭐 저거 홀리몰리. 예. 가젯 스타파워가 예. 땅은 어떻게 표시되지? 스타파워 여기 이렇게 슈퍼 토템 뭐 이런 거. 친선을 만들어보자. 친선을. 가젯이 너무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레온인데 레온이 없어요. 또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얘입니다. 얘. 뭐야? 야, 이게 또 버그가 났더라고요. 이 했다가 바로 빠르게 누르면 버그 나갖고 버그로 한번 해보자. 아니 저번에 스타파워인가? 아무튼 그런 또 버그 나는 거 갑자기. 이거 기술이 뭐 기절되면은 뭐 다시 또 그런 건데 상대편에 기절 그런 게 없으면은 쓸모없는 거잖아요, 솔직히. 아, 너무 오랜만에. 내 캐릭터 아니야. 기절되면은 쓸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은데. 아니, 아니, 하지 마, 하지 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노래가 나오네. 계속 나오네. 네, 이게 놈들이 로봇이네요. 축구는 미뤄졌는데 코로나 때문에. 신선인데 왜 이렇게 못하지? 예. 너무 오랜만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. 자, 계속 할까 할까 하다가 미뤘다가 미뤘다가 그랬는데 해보자. 재밌을 것 같다. 취미 진짜 드는 그렇게 업데이트 되는 것 같아. 아, 진짜 해야 해. 아, 누가 없앴어? 누가 없앴어? 누가 없앴어? 이러면 아우, 야야. 아이고, 자자, 어이구 자자, 어이구 자자, 어이구 자자, 어이구 자자. 뭐 다 썼네? 야야야, 자자, 아이고 자자. 세 번만 쓸 수 있다며. 아, 그 친선인데. 아, 솔직히 친선이 좀 어렵긴 하죠, 근데. 예, 아닌가? 레와도 요즘 따라서 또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.
예. 하고 도도도도. 예. 친소리 이렇게. 아, 다 나갔구나. 이 가젯 누르는 버튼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따다다다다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페닐라, 페닐라, 페닐라. 근데 AI들은 가젯 쓸 수 있나? 문득 의심이 드는데요. AI들 가젯 못 쓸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예, 못 쓸 것 같은데, AI들. 딴 것도 해보자면, 아, 되게 재밌어 보이는 게 로사더라고요. 아니, 로사더라고요. 왜 이렇게 겁을 내려고 그래. 아, 로사가 이번에 진짜 대박이더라고요. 네, 느낌이 대박이더라. 이게 만드는 거잖아요. 이 지금 따다 만들어버려. 와, 이제. <laughs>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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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는 한 번만 더 설치해보자. 한 번 더 설치해보자. 사기 아닌가. 스타파워까지 하면은 사기 아닌가 근데 있기 때문에 많이 있으면 스타파워 있을 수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처음으로 얻은 가젯 메가 상자로 얻었죠. 예. 페니가 가장 높기 때문에 페니가 나오는 걸 좋기도 했는데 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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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빰빰빰 땀땀땀땀 땀땀땀 소리도 바뀌었더라고요. 박수 치는 걸로. 이런 식, 이런 식. 나는 가젯 있어. 이게 똥 싸는 거더라고요. 독스틱은. 예. 똥 싸고 나가는 거라며 많이 그렇게 말하던데. 예. 몰라, 몰라요. 저 요즘에 잘 몰라. 아, 옛날에는 진짜 재밌었는데 지금도 재밌겠죠. 개제 때문에. 아니, 이렇게 AI랑 같이 하는 건지 이렇게 여기 아까지 이렇게 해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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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잠시만. 너무 세 솔직히. 아, 다이나마이크 상위호환이잖아 솔직히. 자, 자, 타나파타파타파타. 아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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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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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차차 파차 파차. 에이, 미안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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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아, 뭐야? 아.
빰빰빰빰 빠바밤. 그래서 오늘은 예, 했는데 예, 그러네. 예. 얘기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니, 한번 해보자. 너무 못한 것 같아. 마스코트 대릴도 탐나던데 축구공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. 근데 이게 좀 이번에 뭔가 원래는 뭔가 상처 같은 게 더 조금이었는데 뭔가 진짜 본 해적 선장된 것 같은 느낌? 이런 느낌 들어요. 아껴야 되죠. 가젯 아껴야 돼요. 뭔가 더 전략적으로 된 것 같아. 근데 저기 원래는 전략이 아니었죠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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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냥 들어오지, 그냥 들어오지. 들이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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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냥 들어와, 그냥 들어와, 그냥 들어와, 그냥 들어와, 그냥 들어와. 그냥 들어오지, 그냥 들어오지. 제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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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제끼. 와다다다다다다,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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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아. 에이씨, 너무, 너무 별로 사기가 아닌 것 같아. 사기, 아니, 사기가 아니라 안 좋은 것 같아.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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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잠깐만, 잠깐만. 생존이 예, 그러네. 이번에만 가져 나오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? 안 나오겠죠? 예. 안 나오지, 안 나오지, 안 나오지, 안 나오지, 예, 안 나와. 예. 그래서 가젯이 잘 나오기 때문에 메가상자에서 나온 것 같은데, 메가상자 갑자기 무료로 주는 생각은 어떻게 했을까? 아무튼 대박입니다. 대릴도 리모델링 된 게 조금 이게 안대라 그러더라고요. 여기 안대라 그러더라고요. 이게 잘 때 이런 표시가 있어서 뭔가 안대처럼 보이긴 하는데 여기 줄 같은 게 있죠. 안대랑 이어져 있는. 그래서 그것도 안대랑 맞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, 저 X자 해적 마크도 좀 바뀌었어. 리코잖아, 그냥 리코. 그 단검 뭐 맞은 것도 있고요. 맞은 것도 있는데 뭐 원래 그건 줄 알았어. 난 해적 룰라. 일단 이렇게 리모델 것 같아. 예, 외눈박이. 예, 역시 남자 재밌어. 아무튼 가자. 예, 해보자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명성 되찾자. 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게임이니까 그래도 재밌게 해보자. 지금까지 남자 재밌어. 남바이.